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제가 재미있는 영상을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마침 정규장이 지금 개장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정말 타이밍이 기가 막히게도 어, 흘러내리고 있네요. 사실 하락장을 대하는 마음가짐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하고 싶었거든요. 어, 바로 본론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어떤 사고방식을 갖고 있냐면요. 예를 들어서 어, 이런 말이 있잖아요. 잘생기면 얼굴값하고 못생기면 꼴값 떤다. 자, 제가 실제로 어, 뭐 그렇게 오래 살진 않았지만 제가 살아보니까 진짜로 이렇습니다. 잘났든 못났든 어, 그 나름대로 다 꼴값은 떨더라고요. 완벽한 사람은 정말 한 명도 없습니다. 아니, 오히려 객관적으로 잘난 사람보다 못난 사람이 꼴값 떠는 경우가 제 경험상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의외로 자뻑하는 사람 되게 많거든요. 자기가 아는 게 전부고 어, 자기가 마치 세상 모든 이치를 깨달은 듯한 중이병에 걸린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 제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어차피 완벽한 사람 없고 다 꼴값 떠니까 그냥 객관적으로 더 잘난 사람을 선택하자. 잘생기면 얼굴값하고 못생기면 꼴값 떤다는 뜻이 뭐겠습니까? 결국 완벽한 사람 없다는 거거든요. 그럼 어차피 완벽한 사람 없으니까 차라리 잘생긴 사람 만나는 게 낫다는 거죠. 어, 예를 들어서 에스엔엘 같은 거 보면 왜 정우성 같은 사람들 나와서 엄청 치명적인 척 하잖아요. 근데 너무 잘생겨서 어, 치명적인 척을 해도 하나도 뭔가 이질감이 없습니다. 진짜 누가 봐도 너무 잘생겼으니까요. 자, 근데 왜 나는 솔로 같은 거 보면 어중간한 사람들이 치명적인 척 하잖아요. 그럼 왠지 손발이 오그라듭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아, 자, 그리고 대기업이든 중소기업이든 더럽고 안 입고 온 건 똑같습니다. 대기업에 다니면 다 부러워하잖아요. 근데 본인들은 다 죽으려고 하더라고요. 너무 힘들다고 합니다. 남의 돈 먹기가 쉬울 리가 없죠. 어, 갑질당하는 건 대기업이나 중소기업이나 똑같습니다. 어차피 더럽고 안 입고 올 거라면 돈이라도 많이 주는 대기업 다니는 게 낫다는 겁니다. 자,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중에도 낙폭이 더 커지고 있는데 어, 초우량주든 개잡주든 하락장에서 기분 더러운 건 똑같습니다. 그냥 내 돈이 물리면 그냥 기분 나쁜 거죠. 뭐 초우량주라고 덜 기분 나쁘고 개잡주라고 뭐 더 기분 나쁘고 그런 건 없습니다. 그냥 내 돈이 까이는 것 자체가 기분 나쁘고 짜증이 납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물리더라도 돈 잘 벌고 능력 있는 기업에 물리는 게 훨씬 낫다는 겁니다. 왜? 희망이라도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맥락이 거의 비슷하죠. 어차피 완벽한 사람 없으니까 잘생긴 사람 만나고, 어차피 더럽고 안 입고 오니까 돈이라도 많이 주는 대기업에 다니고, 어차피 하락장 피할 수 없고 기분 더러운 건 매한가지인데 그래도 객관적으로 훨씬 돈 잘 벌고 능력 있는 기업에 물리는 게 훨씬 낫다는 겁니다. 저는 굉장히 현실적인 사람이거든요. 어, 중이병은 좀 내려놔야 됩니다. 아, 나는 막 차트 분석 잘하고 시황 분석 기가 막히게 잘하니까 하락장 다 피할 수 있어. 이런 중이병은 좀 내려놓을 필요가 있다고 보고요. 아, 그냥 하락장은 아, 피할 수 없구나. 어차피 피할 수 없다면 어, 하락장에서 덜 힘든 종목에 투자하자. 자, 그게 바로 어, 제가 평소에 그렇게 어, 부르짖는 일 등 기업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당연히 삼성전자고요. 해외로 눈을 돌리면 애플이 되겠죠. 어, 그리고 지수로 또 눈을 돌리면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백, 필라델피아 반도체 같은 어벤져스 군단이 될 겁니다. 어, 적어도 우리 지구상에서는 그 종목들이 최고 좋거든요. 물리더라도 제일 센 놈에 물리는 게 낫지 않을까요? 당연히 빠질 때 덜 빠질 거고요. 회복 속도도 더 빠를 거고, 미래도 더 밝을 거고, 망할 가능성 가장 낮을 거고, 우리가 애플이나 구글에 취업하고 싶다고 뭐 마음대로 취업할 수는 없지만, 자, 주식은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그냥 살 수 있습니다. 아마 내 자식이 구글에 취업했다고 하면 어, 잔치를 벌이고 막 난리가 날 겁니다. 어, 가문의 영광으로 생각하겠죠. 어, 누가 봐도 너무 대단한 기업이니까요. 어, 그런데 그런 기업의 주식은 왜 이렇게 무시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오히려 구글보다 어, 무슨 잡주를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뭐 상식적으로 저는 납득이 되지 않거든요. 주식이라는 것은 어, 기업의 지분을 사는 것이고, 주가라는 것은 그 기업의 가치에 수렴하는 건데, 당연히 세계 최고 기업들에 투자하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그냥 일 등 기업에 투자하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어, 그게 제일 속 편하니까요. 그리고 그게 제일 좋으니까요. 어, 지금 생각보다 많이 밀리고 있는데 기업의 가치가 훼손돼서 지금 빠지고 있는 걸까요? 그렇지 않죠. 그냥 어, 주식은 원래 단기적으로 굉장히 큰 변동성을 보입니다. 그냥 주식의 속성일 뿐이죠. 왜냐하면 주식이란 것은 어, 우리 인간의 심리가 녹아들어가 있는 거니까요. 사람은 변동이 굉장히 심하잖아요. 뭐 뉴스에 안 좋은 소식이 나오면 뭐 정신없이 팔고, 또 좋은 소식이 뜨면 정신없이 사고, 하루에도 몇 번씩 사고 팔고, 이러니 주가가 안 출렁일 수가 없는 거죠. 주식을 단순히 홀짝 게임이 아닌 사업으로 생각하면 마인드가 완전히 바뀝니다. 자, 사업으로 생각하면 예를 들어서 내가 애플에 다니고 있는데 중국 매출이 떨어져서 뭐 주가가 좀 빠졌습니다. 그럼 나는 퇴사해야 되나요? 막 가라앉는 배니까 탈출해야 되나요? 아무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잖아요. 당연히 애플에 계속 붙어 있겠죠. 너무 좋은 회사고 돈도 많이 주고 앞으로도 잘 나갈 게 뻔하니까. 그럼 주식도 팔 이유가 전혀 없는 겁니다. 주식을 사업으로 생각한다면 말이죠. 하지만 주식을 단순히 홀짝 게임으로 생각한다면, 즉 오늘보다 내일이 더 빠질 것 같으면 나는 여기서 이득을 보고 싶으니까 숏을 친다거나 이런 식으로 시도 때도 없이 사팔사팔 하면 그게 뭐 gambler와 다를 게 전혀 없는 거죠. 그냥 단순히 돈 넣고 돈 먹기 게임 하는 거잖아요. 얘기가 잠시 딴 데로 샌 것 같은데 바로 정리하겠습니다. 자, 그냥 일 등 기업에 투자하시면 됩니다. 그게 제일 속편하고요. 성공 확률도 가장 높습니다. 그냥 제일 센 놈에 투자하시면 됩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